大的变化。
최초로 공개된 세계 최강의 벙커버스터 현무5는 탄두 중량만 9톤에 총 중량 36톤으로 괴물 미사일로 불리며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所以这种弹性射程，包括弹性载荷，对于这 款导弹应该是一种多用 途的表态。 那如果近距离对 目标进行打击，
게다가 많은 국가들이 이번에 공개한 현무5가 현무6를 위반 초석이라는 주장을 하면서 현무6가 개발이 완료되었다는 충격적인 주장이 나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한국보다 더 관심을 받고 있는 괴물 미사일 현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무너지는 세계 평화 속에 유일하게 독자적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중국 매체 바이두에서는 한국의 현무5 미사일에 대해 1년 전과 크게 바뀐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중국 네티즌들은 한국이 공개한 현무5에 대해 이게 무슨 단거리 탄도미사일이냐. 이건 누가 봐도 중국을 겨냥한 ICBM이다. 둥펑 31보다 더 커 보이는데 이건 중국 전역을 커버할 수가 있을 것이다. 중국 군사 매체들은 지난해까지만 해도 현무의 사거리가 최소 탄도 중량의 1500km가 최대일 것이라며 중국 전역은 사거리에 포함되지 않음을 은근히 깔보았는데요. 하지만 이번 국군의 날 공개한 현무5의 실물에 중국의 ICBM 둥펑 31과 유사한 크기의 사거리 5000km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미사일이 이렇게 급작스럽게 개발한다면 동북아에 위협이 된다며 경고를 하기도 했는데요.
指挥 设施也会打击目标。 那如果需要打击更远的位置，特别是对俄罗斯远东方向以及 其他大国的 核心位置构成伤害，那么4000 公里半径也足 以让这枚导弹产。
자신들은 개발하면 중국 인민군들을 방어할 요령이라고 하더니 한국이 개발하면 위협이 된다며 경고하는 게 어이가 없을 뿐입니다. 사실 5000m 이상이면 중국은 물론 한국을 노리고 있는 전 세계 모든 지역이 다 포함되게 됩니다. 그렇기에 중국의 동맹국 또는 비동맹국가가 어떤 사건을 마주할 때에 현무5의 존재 자체를 고려해야 하는 까다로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미국 싱크탱크에서 한국이 현무5를 공개했다는 건 이미 현무6가 개발이 완료되었다는 것이라는 주장을 펼쳤는데요. 핵무기 보유에 필요한 기술은 크게 두 가지로 핵탄두 기술과 발사체인 ICBM 현무 미사일로 나뉩니다. 다탄두가 아닌 기초적인 핵탄두 기술은 2차 세계대전에서도 사용될 정도로 북한도 탄도미사일을 개발하기 전 일찍 개발하는데 성공할 만큼 보편적인 기술이지만 발사체인 탄도미사일은 전세계 지구상에서 개발하기가 무척 까다로운 대전량 무기체계로 불리는데요. 특히 사거리 8000km 이상 탄두 중량, 9톤급의 미사일 동체를 받쳐줄 높은 추력의 엔진을 갖추는 건 정말 어지간한 나라가 아닌 이상 기술 보유를 하기 힘든데 한국은 알고도 막을 수 없는 마하 9 이상의 속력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 중인 것도 모자라 미래의 전쟁의 흐름을 바꿀 현무6 탄도미사일형 극초음속 미사일 실험이 바로 올해 실시될 예정입니다. 실제로 현무5의 경우 최초 공개는 이번 10월 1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개발 완료는 작년 초였던 것으로 알려졌는데 현재 대량 양산까지 시작할 정도여서 늘 군비를 축소 발표하였던 한국군의 경영상 현무-6의 개발은 완료되었거나 거의 완료 단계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미국조차 힘들게 탄생시킨 극초음속 미사일은 마하 9 내외 순간적인 초속 6.8km로 가변 활강하기에 시스템으로도 요격이 매우 어려워 태평양과 한반도에서 중국의 도발을 가장 효과적으로 억제하는 무기가 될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무엇보다도 소름 돋는 건 이러한 극초음속 미사일에 핵탄두가 장착하는 순간 그 무기는 이미 방공망의 의미를 없애버릴 정도인데요. 상층 대기권의 진입 이후 분리된 탄두가 타깃을 향해 강하하면서 마하 20까지 가속되는 이 속도에서 나오는 파괴력으로 웬만한 지하 벙커는 뚫어버릴 정도기에 탄두 말고도 다양한 방식의 벙커 버스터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당초 2030년 완성을 목표로 했던 중장거리 무기 전력화 완료 시기를 2028년까지 앞당길 방침이며 여기에 한국형 장사정포 요격체계 개발 전력화 역시 동시에 완료할 예정입니다. 우리 군에서도 모든 연구진들이 총동원해 극초음속 무기 개발에 주력했고 그렇게 해서 태어난 것이 현무-6 극초음속 미사일입니다. 이것은 탄도 미사일 형태뿐만 아니라 순항 미사일에도 탑재가 가능해 자체 장착한 램제트 엔진을 통해 마하의 추력을 꾸준히 유지하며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는데요. 고고도는 탄도 미사일 형태이며 중고도는 순항 미사일 형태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우리 군은 당초 사거리 5000km 내외의 모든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는 현무-5 미사일을 마지막으로 도입할 계획이었지만 최근 북한이 전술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진 신형 전술 미사일과 초대형 방사포를 등장시키며 현무-5의 개량 형태인 현무-6 개발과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동시에 개발을 진행했다고 보여지는데요. 첫 시작이었던 사거리 500km의 체급인 현무-1 미사일에서 지금으로 발전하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지금의 현무-5 미사일 기술로도 베이징을 유효 사거리까지 집어넣기에 충분한 거리인데요. 미국의 군사 전문 웹사이트인 워존에 따르면 현무 미사일이 테스트 임무 중에 중국의 공격 범위 최대 4000km까지 날아가 버튼을 누르는 것도 포함됐을 것이다 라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한국군이 서태평양에 현무 미사일을 배치하는 주요 이유로 항구와 가까운 중국 해군의 억제 능력도 충분히 가능할 것인데요. 또한 적국이 발사하는 미사일 방어 체계도 현장 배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구상이 성공하면 우리 군은 여러 번의 요격 시도로 한반도 내에 접근하는 공격형 미사일 방어 성공률을 높일 수 있을 것인데요. 우리의 안보와 생존이 걸린 만큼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뿐만 아니라 적국의 극초음속 미사일 방어체계 구축에도 만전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최초의 싱크탱크로 불리는 랜드 연구소는 현재까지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성공한 나라는 지구상에서 미국과 러시아뿐이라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국가들 다음으로 개발 성공에 유력한 것은 중국의 둥펑과 한국의 현무일 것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이미 올해 국방과학연구소 예산으로 연구개발비가 한화로 5천억 원 이상이 추가로 할당되었습니다. 이처럼 미국에서 주장하는 것 같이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성공할 국가로 대한민국을 꼽고 있지만 아직은 미흡해도 러시아의 기술이 흘러들어간 북한의 미사일 개발 역시 경계를 해야 합니다. 이번 현무-5 공개로 인해 북한에서는 한국이 이런 고위력의 미사일 개발에 경고를 하기도 했는데 자신들은 동해상으로 미사일을 날리거나 오물풍선을 투척하면서 한국을 향해 비난을 하는 게 어처구니가 없는데요. 한편 현무-6와 관련해 작년부터 이미 개발이 진행되고 있었다는 국내 누리꾼들의 증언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2023년 12월 우리 군은 고위력 탄도 미사일 현무-5의 경우 다양한 탄두 재료와 탄두 형태를 개발하여 폭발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군에서 실시한 탄두 중량 8톤의 현무-5의 미사일 폭발 시뮬레이션 결과 기존의 11톤 탄두를 사용했을 때의 위력을 능가하는 성능을 보였다고 했는데 관계자 따르면 탄두 중량을 9톤까지 늘리면 폭발 위력은 13톤 탄두와 비슷할 것이라며 탄두 중량 대비 실제 폭발 위력이 30에서 50%가량 높아졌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현무-6의 개발이 이미 완료되었거나 상당 부분 진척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현무-6에서 적용된 첨단 기술과 혁신적인 탄두 설계가 현무-5에 선제적 적용되었기 때문에 이번 양산된 현무-5의 폭발력은 일반적인 수준을 뛰어넘는 것으로 보이는데 탄두 중량과 폭발력이 비례하여 탄두 중량 9톤이면 폭발력도 9톤인 것이 보통이지만 현무-5는 개량되어 더 엄청난 폭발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현무-6의 핵심 기술인 고에너지 폭발물의 개발과 첨단 추진 기술의 적용 또는 다탄두 기술과 같은 첨단 분야에서의 기술적 진보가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은 현무-5를 공개함으로 이미 현무-6까지 개발되었다는 증거들이 나오는 만큼 추후 나올 현무 시리즈들의 위력이 얼마나 강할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